그 첫 번째로 발언을 좀 해주실 분은요, 북한개혁방송입니다. 어, 북한개혁방송 우리 김승철 대표님께서 어, 진행을 어, 발언을 좀 해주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매일 방송을 듣는 사람이 칠 퍼센트, 그리고 며칠에 한 번 육 퍼센트, 일주일에 한 번 뭐 또 칠 퍼센트 이렇게 해서, 어, 이 사람들 중에 한 달에 일, 일 회 이상 듣는 사람이 삼십육 퍼센트, 그러니까 북한 주민 세 명 중에 한 명은 한 달에 한 번씩은, 아, 라디오를, 아, 듣는다는 거죠. 그럴 때는 북한 주민들이 그 북한 내부의 삶이 또는 현실이 어떻게 변화되고 그것이 어떻게 이루어지는 이런 부분들을 알게 하는 뉴스 부분이 이렇게 강하고, 어쨌든 민간 대북 방송은 계몽적인 성향이 강하기 때문에 계몽에 관련된 그리고 북한 사회의 변화의 어떤 분위기와 공론화를 조성하는 쪽으로 아, 목표를 잡고 가는 게 좋지 않겠나.
외부 정보 유입에 대한 철저한 감시가 이루어지는 북한의 내부이지만은 민감한 상황의 정보를 타인과 교환한다는 것 그 자체가 과거에는 생각할 수도 없는 일이었으며, 이런 변화가 저희들에게 희망의 끈을 놓지 않게 했으며 어, 자금난에 시달리더라도 어, 십 년 동안 오늘까지 꾸준히 방송을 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에, 북한에는 핵이 있는데 우리 대한민국에는 북한의 핵과 마, 마주칠 수 있는, 맞설 수 있는 그런 핵을 가졌는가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당당하게 얘기합니다. 우리 대한민국에는 북한의 핵보다 더 무서운 에, 비대칭 무기를 가지고 있다. 그것이 바로 대북방송이다. 제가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어, 제가 좀 오늘 이 자리에서 중점적으로 설명을 하고 싶은 것은 최근 한 오 년 내외에 북한에서 어떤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가, 그리고 저희처럼 북한 주민들에게 정보를 제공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그 변화가 어떤 의미를 갖는가, 그리고 우리는 무슨 일을 지금 해야 되는가, 이런 내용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는 어, 사회주의 배급제 사회가 급격하게 시장화 사회로 어, 이행하고 있는 변화가 눈에 띕니다. 일단은 시장 수가 급격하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외부 정보가 굉장히 빠른 속도로 그리고 광범위하게 북한 주민들에게 유입되고 있다는 겁니다. 어, 북한 주민들 사이에서 가장 많이 보급되어 있는 전자제품 중에 하나는 노트텔, 노트북 텔레비전을 줄임말 같아요. 이 노트텔이 뭐 씨디나 디비디에 영화나 드라마를 담아서 보는 장치인데 굉장히 빠른 속도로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 어, 이 외부 정보 유입 가운데에서 음, 눈에, 최근에 눈에 띄는 점은 예전에는 한국에서 유행이 한참 되고 나서 몇 년 후에 북한 주민들이 그걸 보는 경우가 많았어요. 대장금이라든가 가을동화, 겨울연가 같은. 근데 최근에는 그게 아니고 아까 얘기했던 미생이라든가 응답하라 천구백구십사 또는 삼시세끼 같은 경우는 최근에 한국에서 유행하고 있는 것들인데도 북한에서도 그대로 유행하는 걸 보면 북한과 남한 사이에 그 인기 있는 프로그램의 이 시차가 거의 줄어들고 있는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이 두 번째 변화에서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대목은 북한 주민들의 의식과 가치관, 세계관 중에는 이런 게 있잖아요. 아까 우리 어, 추 국장님께서도 말씀을 하셨지만 북한은 위대한 장군님이 건설해 놓은 지상낙원이다, 이렇게 배운다는 거죠. 그리고 남한은 미제국주의의 식민지여서 가난과 억압 속에 살고 있다. 그 사람들을 하루빨리 구하자. 그게 통일이고 남조선을 해방하는 길이다. 이게 그들의 가치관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것이 이런 외부 정보 유입의 빠른 증가 때문에 점차 약화되고 무너져가고 있는 것이 아닐까, 이런 점을 저희가 주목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민간 대북방송사의 의미도 다시 새롭게 정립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방송을 듣는 사람들에게 자꾸만 인권이 뭔지, 그다음에 민주주의가 어떤 것인지, 중국이 어떻게 개혁개방에 성공했고 그런 걸 통해서 배고픔에서 벗어났는지, 이런 이야기들을 전해준다면 북한 주민들에게도 맹아적이긴 하겠지만 미디어를 자꾸만 듣다 보면 자기도 모르게 시민의식이 생길 수는 있지 않을까. 북한 당국의 탄압이 점차 약화되고 어느 날 틈이 생긴다면 그렇게 미디어를 통해서 시민의식을 갖게 된 사람들이 언젠가는 북한 변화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수도 있지 않을까. 그래서 북한 시민 육성이라고 하는 또렷한 목표를 이제 민간 대북방송사들도 제시하면 어떨까, 이런 걸 제안해 보고요. 정보를 제공하면서 북과 남의 가장 큰 차이, 그러니까 통일은 본질적으로 남북 간의 격차를 저는 줄이는 거라고 봐요. 하나 되는 거라고 볼 때 남북 주민 사이의 가장 큰 격차는 정보 격차, 의식 격차, 가치관의 격차라고 보는데 그것을 민간 대북방송사가 줄일 수 있지 않을까. 남북 간의 정보 격차를 줄이고 의식 격차를 줄이나, 줄여나간다면 지금 당장부터 이미 그것도 남한 내의 통일 준비가 아니고 북한 주민과 함께 통일을 준비할 수 있는 것, 저희는 그걸 민간 대북방송사가 할 수 있다고 봅니다. 어, 첫 번째입니다. 케이비에스 한민족 방송을 케이비에스 통일방송으로 전환하면 어떨까 제안하고 싶습니다. 통일시대니까 통일방송으로 전환해서 그런 걸 볼 수 없는 북한 주민들을 대상으로 프로그램도 북한 주민 대상의 통일방송으로 역할을 바꿔준다면 한민족 방송의 의미도 통일시대에 맞게 훨씬 더 어, 높아질 것이고 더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기대를 저는 솔직히 합니다. 통일시대라면 민간 대북 방송국에 반드시 주파수, 에이엠 주파수 하나 정도는 제공을 해야 된다. 그렇다면 최소한 지금의 두 배에서 많게는 세 배, 다섯 배까지도 청취율을 높일 수 있을 것으로 확신합니다.
우리 이광백 대표님 말씀하신 대로 무엇보다 통일 준비를 해야 된다. 그 차원에서 저희들이 한가족 운동, 탈북자들과 이제 양가족 운동을 벌이고 있습니다. 이제는 후원의 대상이 아니라 이제는 저들은 우리의 사랑과 가족의 대상이다 해서 통일 준비 프로젝트를 준비하는데, 우리 대북 미디어 방송들과 함께 전략적인 연대를 통해서 아, 한번 이 통일 준비에 대한 구체적인 일들이 같이 진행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지금까지는요, 그 대북 방송을 하는 방송사 대표님들이 우리 이렇게 했습니다. 이런 이런 사업을 어, 이렇게 했고 이런 성과를 남겼습니다라는 그 말씀을 여러분께 해드렸다면, 이제는 대북 방송사가 아닌 그 북한 관련된 단체에서 활동하시는 분들이 대북 방송사에 대한 따끔한 뭐 비판일 수도 있고요, 혹은 격려의 말씀일 수도 있고, 혹은 어, 조언일 수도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북한 주민들의 여러 가지 욕구가 있겠지만은 그 한정된 조건에서 만약에 대북 방송이 강화된다면은 민간 방송은 그런 정권 정치적인 어떤 이슈에 좀 더 포커스를 맞추는 것이 한정된 역량과 어떤 재원을 이용하는 방법이 아닌가 싶습니다. 어쨌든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그 노력하신 많은 그 관련 종사자께 다시 감사드리고 앞으로 더욱더 노력과 분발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세상에 뭐 어, 지금 인터넷은 공기와 같이 우리가 활용을 하고 있는데 북한만 인터넷이 안 되죠. 그리고 북한만 독립적인 언론이 없죠. 근데 국제사회, 우리가 알고는 있지만 국제사회의 그와 같은 필요성, 이것을 깨고 개선해야 된다는 필요성은 그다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필요성과 어, 강한 그, 예, 음, 필요성, <laughs> 필요성을 국제사회에 좀 주지를 시키기 위해서는 음, 대북 방송을 하고 있는 이 대북 방송 단체들이 활용하고 있는 내부 소식통을 활용해서 어, 이 북한 내의 청취자들의 반응들을 국제사회에 좀 더 전달하는 것이 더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역시 아웃풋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저희 동료 어, 탈북자분들이 한 번씩 그 중국이나 국경 지역을 방문을 하실 때 제가 개인적으로는 여쭤봅니다. 어, 이런 활동들을 국제사회에서 과거 어, 길게는 이천삼 년부터 어, 지속적으로 하고 있는데 과연 라디오나 기타 정보 소식통을 통해서 북한에 있는 분들은 이런 국제사회 움직임들을 듣고는 있는가라는 질문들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출장 갔다 오셔가지고 저한테 먹고 살기 바빠가지고 그런 거 전혀 관심 없다라고 이제 말씀들을 해주세요. 어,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국제사회에 있는 사람들은 정말 궁금합니다. 과연 유엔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이 북한 사회에서 음, 제대로 그 인지를 하고 있는 것인지, 그런 내용들도 데일리 엔케이나 아니면 국민통일방송, 기타 개혁방송에 있는 그 내부 소식통들을 통해서 어, 국제사회로 좀 더 많이 그런 어, 청취자들의 반응들을 좀 더 많이 전달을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을 한 번 더 가져봅니다.
북한 주민들을 좀 이, 어, 사용자 정의를 우리 민간 방송에 좀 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내 방송을, 우리 방송을 듣는 사람 혹은 이 프로그램을 들었으면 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다라고 하는 audience에 대한 좀 정의를 해서, 예, 어, 좀 더 구체적인 고 실효적인 프로그램을 좀 제작하는 게 어떨까라는 제안입니다.
그리고 오늘 이 세미나는 오늘 세미나 한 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이후에도 어, 저희들이 어, 지속적으로 그 민간 대북 방송에 관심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과 함께 교류하면서 좀 더 발전된 방송을 만들 수 있도록 노력을 어, 할 거고요. 그래서 여기 계신 분들도 어, 보다 많은 관심과 지지 그리고 어, 참여를 좀 부탁드려봅니다. 예, 마치겠습니다.